안녕하세요. 권앙드레 미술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눈 내리는 스키장 풍경 배워보겠습니다. 맨 먼저 리프트를 타고 올라가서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는 땅선을 그려준 다음 화면의 중심 부분에 주인공들을 그려 넣을 텐데요. 스키를 타고 내려오는 동세로 뼈대 그리기 해 놓습니다. 뒤쪽에서 따라 내려오고 있는 친구도 한 사람 그려 넣을게요. 그리고 내려오는 앞쪽에서 만나게 된 친구도 그려 넣습니다. 풍경화의 원근감을 표현하기 위해서 가까이 있는 큰 나무부터 멀리 있는 작은 나무들을 그려 넣을게요. 주인공의 위치와 크기, 원근의 배경까지 결정되었으면 세부 묘사해 줍니다. 스키를 타는 사람을 그릴 때에는 안전모를 씌워주고 고글을 그려주고 마스크도 그린 다음 스키복을 그려줍니다. 스키는 땅선과 평행으로 그려줍니다. 손에는 스틱도 그려 넣어줍니다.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스키복을 한번 디자인해 보세요. 두 번째 친구는 옆에 친구와 나란히 내려오고 있는 친구인데요. 내려오는 속도감을 나타내기 위해 목도리를 뒤로 날리게 그려줄게요. 손에는 스틱을 들고 있고 스키복도 디자인해 주세요. 이 친구는 마스크를 준비하지 못해서 엄청 추울 것 같네요. 세 번째 친구는 내려오는 길에 만나게 되는 친구인데요. 주인공을 보고 있는 옆모습으로 그릴게요. 맨 뒤쪽에서 내려오는 친구는 팔도 벌리고 다리도 너무 벌려서 곧 중심을 잃을 것 같은 친구로 그려 넣을 텐데요. 우리 친구들 스키를 탈 때 안전하게 내려올 때까지 중심을 잃지 않도록 조심해야겠죠. 예! 스케치가 다 끝났으면 따라 그리기 해줍니다.
바닥에는 스키의 속도감을 표시해주고 연필선을 지운 다음 채색해줍니다. 첫 번째 친구는 여자친구로 할 건데요. 마스크를 하고 고글까지 썼기 때문에 옷 색깔을 통해서 남자인지 여자인지 구분해 줄 거예요. 다홍색과 귤색으로 스키복을 결정해 줍니다. 스키 색깔은 청록으로 칠하고 마스크는 보라색으로 칠할 거예요. 헬멧의 색깔은 빨강으로 칠해주고 고글의 테두리는 남색으로 칠할게요. 고글의 색은 블랙이나 블루, 퍼플 같은 다양한 색으로도 칠할 수가 있어요. 스틱은 섬세하게 표현하기 위해서 색연필을 사용해서 칠해주세요. 두 번째 친구는 남색 목도리와 녹색 계열의 스키복으로 채색해 줄게요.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색깔 다양하게 한번 써보세요. 스틱과 같은 좁은 면적을 칠할 때는 색연필을 사용해 보세요. 이 친구의 안전모 색깔은 올리브 그린으로 해주고 입 안의 색깔은 다홍색으로 칠해줄 거예요. 고글의 색깔은 연한 하늘색과 흰색을 섞어줄 거고요. 스키의 색깔은 연보라로 칠해줄 거예요. 세 번째 친구는 남색의 안전모와 안전모 안쪽의 방한용 모자색을 칠해줄게요.
하늘색 목도리와 주황색 위에 옷을 칠해주고 아래쪽에 바지는 민트색과 레몬 옐로우가 섞여 있는 색으로 해줄 거예요. 장갑의 색은 레몬 옐로우로 칠해줄게요. 맨 마지막 뒤쪽에 있는 친구의 스키복은 상아색 모양의 연보라색 바탕으로 해줄게요. 그리고 지면에 붙어있는 스키의 표면을 짙은 색감으로 표현해줍니다. 나무의 질감 표현은 크레파스로 짧은 세로선 긋기로 표현해줍니다. 눈으로 얼어붙은 땅은 흰색으로 채색해주는데 기울어진 땅선과 평행이 되도록 크레파스를 사용해주세요. 하늘의 눈도 표현해주세요. 지금부터는 물감으로 채색합니다. 고동색, 갈색, 황갈색, 황토색을 써서 나무의 명암을 표현해주세요. 예! 눈이 내려져 있는 땅에도 명암을 표현해 주어야 하는데요. 연한 하늘색으로 살짝씩만 칠해주세요. 스키가 맞닿아 있는 땅에는 조금 더 진하게 채색해줍니다. 크레파스가 칠해져 있기 때문에 살짝살짝 스치듯이 물감을 칠해주세요. 진한 하늘색으로 높은 하늘을 칠해주고 연한 하늘색으로 낮은 하늘을 칠해주면서 하늘에도 공간감을 표현해줍니다. 미끄럽게 얼어붙은 눈 내린 땅을 표현하기 위해서 흰색 크레파스로 한 번 더 칠해줍니다. 지금까지 눈 내리는 스키장 풍경 그리기 배워보았는데요. 스키장 풍경화에서 중요한 표현을 알아볼게요. 원근감을 나타내는 배경 표현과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는 땅선 표현, 그리고 다양한 동세로 스키 타는 친구들을 표현하는 것이에요. 우리 친구들 중요한 표현들 꼭 기억하고 스키장 풍경 한번 도전해 보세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